다음과 같이 나와 있는 요 삼각형의 비율에서도 마찬가지 쓰일 수 있는 건데, 보통 제일 많이 쓰이는 건 기하의 벡터의 내분 벡터에서 많이 쓰이기도 하고요. 나중에 좀 복잡한 기하 같은 거 수학 원의 모의고사 형태 문제라던가 미적분의 도형 문제를 풀 때도 많이 유용하게 쓰입니다. 얘처럼 써있는 이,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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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는요 비율이에요. 이 대 일 내분점, 이 대 일 내분점, 일 대 일로 내분한 점에 대해서 안쪽에 있는 길이가 몇 대 몇입니까? 라고 명명할 때 혹은 확인할 때 쓰는 정리 중에 하나고, 우리가 이 옆에 있는 메넬라우스랑 비슷하게 증명이 가능하기도 하고요. 여기 한가운데 만나고 있는 요 축을 갖다가 우리가 시소의 하나의 무게 중심을 잡는 쪽으로 생각을 할 거예요. 자, 시소에서 거리의 비가 일 대 이라고 하면 거기에 놓여있는 무게 두 개를 놨을 때 이 무게의 비도 이 대 일로 가잖아. 그치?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쌤이 무게를 한번 적어볼 거야. 이하고 일이니까 요쪽에 무게를 이를 달고 일을 반대편에 달아서 이 시소의 수평을 맞추자. 이러고 보니까 여기도 일과 이이기 때문에 이렇게 맞추고 보니까 아래도 이랑 이, 일 대 일의 비중으로 딱 맞춰주고 있잖아요. 자, 요때 이제 가운데 있던 무게추에다가는요, 얘와 얘 합을 쓸 거예요. 사, 얘와 얘 합을 쓸 거고요. 얘와 얘 합을 쓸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제 가운데 선들, 요 안쪽에 놓여있던 얘네들도 마찬가지로 요 한가운데를 시소의 축처럼 볼 거야. 그러면 이랑 삼이니까 요 한가운데 무게중심을 오라고 한다면 이 오가 모든 쪽에 대한 합과 모두 일치하면 써먹을 수 있는 공식이 되고요. 그랬을 때 오니까 삼, 이에 의해서 여기가 삼 대 이의 비율, 일, 사에 의해서 여기가 사 대 일의 비율, 삼, 이, 삼, 이에 의해서 여기가 또한 이 대 삼의 비율이다 라고 해서 보통 내분 벡터에서의 얼마만큼의 길이일 것이냐와 혹은 삼각형의 넓이를 통해서 푸는 문항에 대해서 혹은 중이에 대한 닮음 쪽에서도 써먹기 좋은 그런 하나의 스킬입니다. 기억하시면 좋겠죠? 좋겠죠?